안녕하세요. 저조해진 전기차 판매율을 반등시켜줄 구원투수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던 기아 ev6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개선된 성능 옵션에도 가격은 그대로라 이거 진짜 잘 팔리겠다 싶었는데 문제는 너무 못생겨졌다는 것. 이렇게 생긴 ev6 페이스리프트 살 바에야 디자인 잘 빠졌고 더 싸게 살 수 있는 이십삼 년식을 찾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오늘은 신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고 지금 시기에만 가능한 ev6 재고 할인을 가장 많이 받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상품성 자체가 좋아진 건 맞습니다. 배터리 성능 개선과 첨단 사양 추가에도 가격은 오르지 않았으니까요. 이천이십사 ev6 제원 정보입니다. 저용량 스탠다드 모델은 삭제되었고 롱 레인지 단일 모델로만 출시되었는데요. 팔십사 킬로와트시 사 세대 배터리가 탑재되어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구십사 킬로미터로 기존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늘어났습니다. 바로 직전에 출시된 신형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십 킬로미터 더 길게 나왔네요. 배터리 용량이 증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충전 시간은 이전과 동일해요. 초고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십팔 분이면 완료됩니다. B필러 두께를 늘리는 등 차체 강성을 높이고 이열 사이드를 포함한 십 에어백을 적용하여 안전성을 더욱 강화시킨 점도 눈에 띕니다. 오너평가에서 가끔 아쉬운 점으로 꼽혔던 부분들도 개선되었는데요. 또한 주파수 감응형 쇼크업소버 튜닝으로 거친 노면에서의 승차감이 좋아졌으며 모터 소음 제어 최적화와 후륜 모터 부분의 흡차음재 보강을 통해 정숙성도 더 우수해졌다고 해요. 이와 함께 다음과 같은 여러가지 첨단 주행보조 사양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ev6 가격 정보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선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단 일 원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차량가 오천오백만 원 미만이기에 전기차 보조금도 백 퍼센트 지급되고요. 최근 자동차 시장은 연식 변경만 해도 차값을 수십 수백만 원을 올리는 상황이니 기아의 ev6 페이스리프트 가격 동결은 굉장히 경쟁력 있는 선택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난관을 만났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사 년식 ev6 포토가 공개되자 전면부 디자인에 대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왠지 아반떼의 삼각대 시절이 생각나는 게 저도 정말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오닉 파이브 대신 이브이식스를 선택한 분들의 대부분의 이유가 디자인 때문일 정도로 원래 진짜 잘생긴 녀석이었으니까요. 이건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인 이천이십삼 년식 ev6, 이건 페이스리프트 후 모델인 이천이십사 년식 이브이식스입니다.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달라졌죠. 디자인은 진짜 개인 취향의 영역인데도 이번 ev6 페이스리프트는 불호가 압도적이더라고요. 사실 자동차라는 게 성능 좋고 안전한 게 최고지만 본인이 느끼는 자기만족도 중요하다 보니
아무리 가격 동결이라도 이건 아니다. 제원 차이도 크지 않으니 잘생긴 기존 모델을 더 싸게 사겠다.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부터 알려드릴 할인 정보를 눈여겨봐주세요.
지금처럼 신형이 막 출시된 시기에는 기존 재고의 할인율이 정점을 찍는데요. ev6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 역시 국내 브랜드 최초로 이천이십이 유럽 올해의 차, 이천이십삼 북미 올해의 에스유브이 어워즈를 수상할 만큼 우수한 완성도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때문에 이 시기를 활용해 실속 있게 마련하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되실 거예요. 먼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아보시는 제조사 공식 혜택부터 살펴볼게요. 이브이페스타는 기아가 전기차 판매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내놓은 프로모션인데요. ev6 재고 할인 삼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외에 기아차 공통구매 혜택으로 선할인 받고 카드 포인트로 상환해야 하는 세이브 오토 삼십만 원, 재구매 회차에 따른 기아 포인트 적립 십에서 사십만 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솔직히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받을 수 있는 ev6 재고 할인은 기아 이브이페스타 삼백만 원이 거의 전부. 하지만 실망은 금물입니다. 훨씬 많이 받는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렌트 특판 재고를 활용하는 겁니다. 렌트사들은 인기차종 물량 확보를 위해 평소에 대량으로 선구매를 해두는데 한 대라도 못 팔면 수천만 원씩 손해가 나는 데다 대리점에 비해 소진해야 할 물량이 많으니 훨씬 높은 할인율을 붙여서 내놓죠. 또 여기에 추가로 기본 면세 혜택을 통해 십 퍼센트 더 싼 값으로 출고 받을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전기차 보조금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국고와 달리 지자체 보조금은 지역마다 금액 차이가 상당히 큰데 내 거주지보다 더 많은 지원금이 적용된 차량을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기아 이브이페스타, 특판, 면세, 보조금 중복 적용되는 이 네 개의 혜택만 놓고 봐도 ev6 재고 할인만 받고 구매하는 것보다 절감되는 비용이 비교도 안 되게 크죠. 제조사 무상 수리기간과 더불어 기본적인 정비 서비스가 제공되며 아무리 수리비가 비싼 전기차라도 사고 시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만 내면 할증이나 초과금 없이 다 처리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아껴지는 금액도 상당합니다. 이에서 오 년 운행하신 후에는 인수도 가능해서 실속 있게 구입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찾으세요. 다만 업체마다 보유한 재고가 모두 다르고 조건이 좋은 인기 사양은 금방 빠지기 때문에 서둘러 확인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기존 재고가 아닌 더 뉴 ev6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산다고 해도 렌트로 출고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더 이상 좋아지기 어려운 내연기관과 달리 전기차는 아직 미완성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ev6 제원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전기차 기술 개발에는 가속도가 붙어서 신차가 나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더 좋은 차들이 빠르게 출시되고 있죠. 지금 구입한 차량을 처분할 때쯤이면 신형 주행거리가 팔백 킬로미터 넘을 가능성이 큰데 그럼 오백 킬로미터도 못 가는 ev6 중고 시세는 당연히 폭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자차로 구매하신 분들은 금전적인 손실을 직접 감당해야 하지만 렌트하신 분들은 간편하게 반납해서 감가 손해 없이 처분하실 수 있어요. 반대로 어떤 이슈 때문에 중고 시세가 오른다면 남들보다 싸게 인수해서 계속 타시거나 되팔아서 차익을 보실 수도 있고요. 기간에 묶이지 않으면서도 더 실속 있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 년으로 약정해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타다가 삼 년만 지나면 위약금 없이 반납할 수 있는 오삼 요금제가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프로모션이 나와 있으며 그중 중첩 가능한 혜택들도 있는데요. 비공식 할인까지 풀로 적용받으면 가성비를 제대로 챙기실 수 있으니 기아 이브이페스타만 찾아보셨던 분들은 이런 부분까지 꼭 활용해보시기 바랄게요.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원하시는 조건을 간단히 적어서 요청 주시면 해당 사양에서 현재 최대로 적용 가능한 ev six 신형 또는 재고 할인 혜택을 정확하게 안내 받아보실 수 있어요. 금방 벚꽃이 지나가 아쉽지만 날씨는 더욱 화창해졌습니다. 유월 십오일 전까지 진행하고 있는 특별 봄 프로모션도 체크해보시면 더 큰 이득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전 고객 대상 기존 대여료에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 계약해주신 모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여수 콘도 이용권을 증정합니다. 매달 십오일 한 명을 추첨하고 있으니 바로 문의해보세요. 또 계약하신 분 모두 썬팅, 블랙박스, 코일 매트, 주유상품권 이십만 원 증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 기간을 놓쳐 남들이 받는 혜택을 나만 못 받는다면 너무 억울하겠죠? 자동차는 수천만 원의 비싼 물품인데다 전기차는 좋은 점이 많고 편리하지만 아직 개발 중인 과도기에 있는 만큼 장기적인 안목으로 봐서 시기에 맞게 적절한 운용법을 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구입부터 처분까지 얼마나 드는지 정보를 받아 비교해보셔서 현명한 결정하시기 바랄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